요즘 중국과 대만 사이에서 벌어지는 군사적 긴장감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군사 도발을 멈추라고 연일 경고하고 있고, 타이완 총통은 중국이 침략해올 경우 중국도 막대한 피해를 볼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타이완이라 불리는 대만이 날카로운 군사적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중국과 대립하는 것은 결정권이 없는 대만이 아니라 해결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미국이 대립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과 대만 문제의 근본 원인은 무엇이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분쟁은 무엇에서 기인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대만 문제는 우리나라가 처한 현실과도 매우 유사해서 대만과 한국은 서로를 보며 느끼는 바가 많아야 정상입니다. 대만과 중국의 무역 규모를 보면 서로 어느 정도 밀접한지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이나 다른 나라가 거슬리면 중국이 외교는 물론이고 무역이나 교류에서 어떤 조치를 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대만과 저토록 군사적 긴장감을 높이는 와중에도 대만에 대해서 외교부 논평 외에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전투기나 군함을 대만 인근에 자주 보내고는 있습니다. 대만이 막대한 이익을 얻는 구조임에도 인적 물적 교류를 중국은 줄이려 하지 않습니다. 물론 미국과 대만이 말하는 방공식별구역 침범이나 대만해협 침범은 1949년 이래 계속되고 있고 최근에는 그 규모가 무척 커졌습니다. 중국과 대만의 문제는 중국 국민당이 공산당에 패해 대만으로 이주하면서 시작됩니다. 공산당도 국민당도 하나의 중국, 중국의 정통 계승자 주장을 멈춘 적이 없습니다. 1950년 통일 명분을 내세운 공산당의 대만 토벌을 미국은 막았습니다. 당시 대만은 민주주의 국가도 아닌 총통제 국가였습니다. 나치 히틀러와 중국 황제를 섞어놓은 듯한 사고를 지닌 자가 당시 대만 총통 장제스였습니다. 마오쩌둥은 대만 정복이 실패로 돌아가자 곤란해졌습니다. 미국에 굴복해서 통일을 포기했다는 비난에 직면했는데 공산당 내부의 비판과 군부 내 불만을 달래기 위해서는 그에 비슷한 명분을 만들어내야 했고 모아진 군대의 힘을 분출해야만 했습니다. 한국전쟁을 저대로 놓아두면 다음은 중국으로 미군이 들어올 것이다. 이런 명분을 앞세웠고 이 명분은 공산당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대만 토벌을 위해 준비한 군사력은 그대로 한국전쟁에 투입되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1951년 일사후퇴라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중공군의 움직임을 이미 수개월 전에 알고 있었는데도 북한과 중국이 1년 전인 1949년 3월 18일에 이미 상호방위협정을 체결한 상태라는 것을 알았는데도 아무런 대중국 전략을 수립하지 않고 있다가 북한 영토 3분의 1을 정복한 상태에서 속절없이 밀렸습니다. 대만을 무력으로 흡수하려던 중공을 미국은 적극적으로 막았지만 한반도에서는 중공과 싸울 의지가 워싱턴에 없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신탁통치 때 분단선으로 그어졌던 북쪽에서 중공과 싸울 의지가 없었습니다. 당시 태평양 사령관이던 맥아더 장군은 이상하리만큼 중공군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전투도 없이 대만을 포기하는 중공의 모습에서 자신감을 얻은 것으로 보이지만 중공군이 한반도에 진격해 들어온 것도 나중에야 알 정도였습니다. 연합군 입장에선 갑자기 중공군이 나타난 것처럼 되었습니다. 기습받은 것처럼 중공군에게 당한 미군의 대규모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맥아더는 분노하며 적극적인 대중국 전쟁 의지를 밝혔지만 워싱턴은 맥아더의 계획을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중국군이 쳐내려오는데 그것도 중국 영토가 아닌 한반도에 진입했는데 중국 본토에 폭격하는 것도 워싱턴은 막았습니다. 맥아더는 중국의 진격을 막자며 만주에 핵무기를 투하하자고 주장하면서 중공에 밀리면 안 된다고 대립각을 세우다가 해고되었습니다. 워싱턴에서는 더 이상의 미군 피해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중공군이 없다면 어쩔 수 없다며 통일을 수용했겠지만 본래 한반도 통일은 미국이 원하던 그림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차라리 남한을 포기하더라도 미군 희생이 없기를 더 원했습니다. 워싱턴 DC와 도쿄에 있던 미 극동군 사령부에서는 유엔군의 한반도 철수에 관한 논의가 진지하게 진행되는 상황까지 치달았고 빛의 속도로 부산으로 피난 갔던 이승만은 제주로 건너가 정권을 연장하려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유엔의 정전 요구를 중공이 거절하자 서방은 철수 계획을 포기하고 중공과 항전을 결정했습니다. 서울을 다시 수복하고 분단선을 기준으로 전쟁이 소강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부터 휴전 이야기가 나오고 가을이 되자 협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부터 별다른 이견을 보이지 않은 협상안은 신탁통치 남북분단선을 유지하자는 것이었습니다. 1945년에 미국이 계획한 남북분단을 고착화하는 휴전 협상안에 미국도 중국도 북한도 불만이 없었습니다. 힘은 없었지만 남한 정부는 휴전을 반대했습니다. 어느 나라도 남한 정부의 주장에 귀를 기울이지 않아서 문제였지만 그랬습니다. 북한을 놓아둔 채 휴전하면 또다시 전쟁이 반복될 거란 공포를 남한 정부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런 남한 정부의 절박함을 이용하여 상호방위조약을 체결하지만 사실 미국은 방위조약 없이 미군을 주둔시키는 것을 원했습니다. 언제든 군사적 이용이 가능하도록 여건을 만들려 했는데 1948년과 9년의 미군 철수처럼 그런 상태가 언제든 가능한 것을 원했습니다. 미국이 한반도에서 단 하나 뜻대로 되지 않은 것을 따진다면 상호방위조약 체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미국의 병참기지 역할을 하도록 되어 있는 그 조약 내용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조약 없는 주둔을 원했습니다. 그때까지 미국의 머릿속엔 유사시 한반도는 일본의 권리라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일본을 장악한 미국이 일본을 미국의 대리로 이용하려 한 것입니다. 중공이 개입하지 않았다면 통일되었을 것이다. 틀린 이야기가 아닙니다. 반대로 중공군의 개입을 미국은 막을 힘이 있었습니다. 대만을 막아준 것처럼 막을 수 있었지만 이상하리만큼 워싱턴은 중공의 어떤 경고나 위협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만해협 건너편에서 한반도로 대규모 중공군이 이동하는 것을 뻔히 보면서도 아무런 조치를 워싱턴은 하지 않았습니다. 중공군의 한반도 진입을 막을 의지가 전혀 없었습니다. 한국의 통일을 미국이 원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의지가 있었다면 중공군이 개입하면 중국 본토를 공격하겠다는 최소한의 경고라도 강하게 했을 것입니다. 1971년 11월 대만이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에서 쫓겨나고 중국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미국은 중국에 하나의 중국 정책을 지키겠다고 약속했고 미군을 주둔시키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중국은 대만을 무력으로 흡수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것이 문서화된 것은 1979년 미중 수교 때 이루어졌지만 그때부터 유엔 산하 국제기구에서 대만은 강제로 쫓겨났습니다. 국가로서 지위를 잃어버린 탓에 주권국가도 아니고 그렇다고 중국도 아닌 이상야릇한 상태의 섬이 되어버렸습니다. 굳이 정의하자면 미군이 없지만 미국의 최전방 병참기지 역할을 하는 한반도와 독일과 함께 냉전시대 상징으로 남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현재 대만은 중국 통일 같은 그런 꿈은 꾸지 않습니다. 그저 독립된 주권국가가 되고 싶어 합니다. 반면 중국은 대만을 정복하는 일을 통일의 마지막 대업이라 여기고 있습니다. 1971년에 대만을 상임이사국에서 내려오게 하더라도 대만을 하나의 주권국가로 만들어 주었다면 어떠했을까요? 1950년 중공의 대만 정복을 내버려 두었다면 우리 한민족의 운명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미국과 중국이 대만을 두고 지금처럼 갈등하게 된 것은 1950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위험하다 할 만큼 군사적 긴장이 높아졌는데 대만을 지나치게 대중국 전선에 미국이 이용한 결과이고 일본이 미국과 중국, 중국과 대만을 넘나들며 이간질해댄 결과입니다. 타이완은 생존을 걸고 몸부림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중국은 미중 갈등이 커지고 미국의 군사력이 동중국해와 대만 근처에 머물자 대만을 독립시키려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도 그런 중국 의심을 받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타이완에는 미국 대사관에 해당하는 미국 타이완협회 AIT가 있습니다. AIT 고위관리가 지난달 29일 타이완의 국제무대 참여 확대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국가로서 기능을 하도록 하겠다는 말입니다. 제레미 콤포스 AIT 부대표는 기술 분야 강국인 타이완은 세계보건기구 WHO 등 국제기구 참여가 제한되고 있다면서 그런데도 타이완은 기술의 힘을 공동의 선을 위해 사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국제무대에서 타이완의 활동 공간을 넓히는데 전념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어찌 보면 매우 당연한 말입니다. 타이완이 지닌 기술이나 잠재력은 높고 인류 사회에 공헌할 여지도 많습니다. 문제는 타이완의 독립적 국가 기능에 중국이 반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중국의 반발은 중국과 협상이나 대립해야 하는 미국엔 아주 좋은 카드로 활용되게 됩니다. 이날 회의에 함께 참석한 조셉 우 타이완 외교부 장관도 타이완은 국제사회에 없어서는 안 될 회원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불만도 함께 나타냈습니다. 유엔이 타이완에 대한 부적절한 회원 가입 배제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도록 행동을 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여기서 누가 타이완의 유엔 가입을 가로막고 있을까요? 다름 아닌 유엔 상임이사국입니다. 미국도 영국도 프랑스도 러시아도 중국도 대만의 유엔 가입을 찬성하지 않습니다. 대만이 유엔에 가입하면 대만은 중국과 별개의 국가로 국제사회가 공인하는 것입니다. 타이완 주재 미국 대사격인 제레미 콤포스 AIT 부대표의 발언과 뭔가 상당히 앞뒤가 안 맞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은 타이완을 자국 영토로 여기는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라 타이완이 유엔 등 국제기구에 참여하는 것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런 중국을 이유로 내세우며 어쩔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 국제사회의 입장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최근 중국의 무력 시위가 이어지고 있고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타이완에 대한 도발적 행동을 중단하라고 중국에 다시 촉구했습니다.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은 성명을 내고 미국의 타이완 방어 공약은 바위보다 견고하다며 이를 통해 타이완 해협과 역내의 평화와 안정 유지에 기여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타이완 처지에서 볼 때 참 든든한 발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하나의 중국을 지지하고 있고 그 정책에 변함이 없다고 합니다. 그럼 미국의 정책에서 타이완은 중국의 일부입니다. 다만 중국 정부의 주권이 미치지 않는 지역으로 분류되는 것입니다. 중국과 타이완은 평화협정과 같은 협정을 맺은 상태입니다. 양안 경제협력 기조협의는 중국과 타이완 간의 협정을 말합니다. 양국 대표단은 2010년 6월 29일 충칭에서 이 협정에 서명했는데 당시 타이완 정부는 본토의 중국 정부와의 경제적 통합을 통해 국제적 고립에서 탈피하고자 하는 당면한 과제를 이루려고 했고 중국 공산당 정부는 특별자치구인 마카오와 홍콩과 맺은 경제 긴밀화 협정 모델처럼 시간이 걸려도 결국 중국 품으로 대만이 흡수될 거라는 생각으로 체결했습니다. 양안 기조 협의가 체결된 이후 그야말로 엄청난 속도로 경제와 인적 교류가 이뤄졌습니다. 그런데 대만에서 이 기조 협의를 비난했던 야당인 민주진보당이 집권하고 미국에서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중국과 대만의 긴장감이 순식간에 높아져 버렸습니다. 중국이 저 정도로 미국에 대항할 것이라고는 대만도 미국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중국의 요구는 한 가지입니다. 중국은 무력으로 타이완을 점령하지 않고 타이완의 자치권을 인정하겠다는 것이고, 타이완이 중국으로부터 독립하지 않겠다는 미국과 중국, 중국과 대만이 맺은 협정을 흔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제 10월 5일 바이든은 시진핑과 전화통화를 갖고 1989년 수교 때 맺은 대만 합의를 준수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대만 대신 중국을 인정하는 하나의 중국 원칙을 다시 확인해주며 중국을 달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은 1979년 중국과 수교하면서 하나의 중국 원칙을 인정하고 대만과 단교했으나 동시에 국내법으로 대만관계법을 제정한 바 있습니다. 대만관계법은 대만에 관한 안전보장 조항 등을 담은 법으로 미중 수교 이후에도 미국이 대만과의 통상, 문화교류를 허용하며 방어용 무기 수출을 계속 제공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바이든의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 중국은 무력 시위를 대대적으로 벌였습니다. 건국기념일인 국경절을 맞이해 지난 1일 전략폭격기를 포함해 총 38대의 군용기를 타이완의 방공식별구역 안으로 전개했고, 4일에는 군용기 56대를 타이완 방공식별구역 안으로 전개하는 등 연일 군용기를 보내 타이완과 미국을 압박했습니다. 중국은 타이완의 방공식별구역을 인정하지 않고 있으며 타이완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는 차원에서 올해 들어서만 500차례 이상 자국 군용기를 타이완의 방공식별구역 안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차이잉원 타이완 총통은 타이완이 중국에 함락된다면 역내 평화와 민주동맹 체제에 재앙이 될 것이며, 이는 세계적인 가치관 경쟁에서 권위주의가 민주주의보다 우위에 서는 것을 의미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차이 총통은 다만 중국과 대화 재개 중요성을 재차 강조하면서 양안 대화는 어떤 정치적 선제 조건 없이 평등한 정신에 입각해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중국 외교부는 타이완의 어떤 독립 음모도 단호하게 진압하도록 모든 대응 조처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신뢰라는 것이 무너지면 무너진 만큼 서로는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특히 외세가 개입된 갈등은 외세가 균형자 역할을 하는 동안 외세가 허락하지 않는 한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미국은 중국과 대만 사이에서 어떤 손실이 있을까요? 중국이 도발 수위를 높일수록 국제사회는 미국 의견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대만은 미국에 더 의지할 수밖에 없으며 무기도 더 많이 사들여야 합니다.
중국은 폭력배처럼 이미지가 나빠지는 결과를 가져오지만 미국이 연기를 피우고 일본이 적절하게 불을 떼고 대만이 동조하는 독립움직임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공산당이 내부에서 무너집니다. 미국과 중국이 직접 군사 충돌만 하지 않는다면 미국으로선 아무런 손해가 없습니다. 언제나 아쉬운 건 중국과 대만입니다. 중국과 대만을 우리는 어떤 시선으로 봐야 할까요? 우리도 중국을 선택하면서 대만을 별개의 나라가 아닌 중국의 일부로 받아들였습니다. 대한민국이 중국과 수교하면서 맺은 약속입니다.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그 약속을 거름 삼아 중국에서 꿀을 빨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익에 매우 특별한 변화가 있거나 중국이 대만 독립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흐름이 발생하지 않는 한 우리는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 국익에 이롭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만이 독립하길 원합니다. 중국과 대만이 통일되어 중국이 더 강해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사실 대만보다 우리 남북한 상황이 더 좋지 않습니다. 중국과 대만은 정치적으로 꼬여있긴 해도 무역과 인적교류에선 여전히 활발한 상황입니다. 대만에서는 기본적인 교류도 못하는 남북한을 보며 비웃는 듯한 기사를 내는 모습은 어제 오늘의 일도 아닙니다. 그 비웃음에 반박하고 싶지만 우리는 교류는커녕 통신선 하나 복구하느냐 마느냐를 지켜봐야 합니다. 전쟁 상태 그 하나를 남북한 스스로 끝내지도 못하고 있고 유력한 야당 대선 주자들은 그마저도 반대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